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그 본인들이요, 조금 뭐 사경을 하시는 걸 하신다 하시면 가급적이면 조금 한 장을 적더라도 그 순간만큼 집중하시면 안 되겠습니까? 설령 만약에 티비를 틀어놓고 우리가 어떤 다른 유튜브를 틀어놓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시간만큼은 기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삼십 분이라도 좋으니까 한 장 적으면 삼십 분 충분히 하시거든요. 그럼 그 순간에는 금강경을 적으시면 금강경 이 저기 뭐야 본인들이 틀어보세요. 유튜브를 보면 거기에 대한 설명, 거기에 대한 해석, 법화경을 하면 법화경 나름대로 또 거기에 대한 설명 해석이 나오거든요. 총정리해서 충분히 그렇게 들으면서 본인들이 한 땀 한 땀 글을 적는 거면 여기에 그만큼 진심이 들어갈 거고, 진심이 들어가면 본인이 그 순간 기도를 하면서도 아, 나의 업장소멸을 기도를 하든, 우리 조상님 전존에 이분들이 극락왕생을 기도를 하든, 우리나라 천대주님의 사업을 하든, 이 진심으로 이 마음이 딱 집중돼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걸 다른 쪽으로 손으로는 글을 쓰면서 눈으로는 티비를 본다. 뭐 얼마 전에 뭐 정치에서 그런 얘기했죠. 노룩 악수라 하셨습니까? 그 왜 이렇게 하세요? 눈은 상대방을 보고 있고 내 손은 그냥 스치듯이 이래 주고, 이거와 똑같거든요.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왕 하실 거면 단 삼십 분이라도 단 사십 분이라도 본인들 집중해서 그래도 적어도 이거 들으시고요. 내가 원하는 염을 여기에다 담으세요. 그렇게 해야 사경을 적고 나면 성불이 반드시 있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